완벽하게 기술이었어.
나 땅, 나 땅꺼짐 지났음. 나 이제 끼룩박임. 어우.
아이.
이게 니야?
응.
오, 아우! 아니, 진짜 실패다, 어임.
그런 걸 갖다 기술적으로 이렇게 수리해 줄 수 있는 업체들을 갖다 몇 군데 알고 있을 거예요.
참고로, 아,
그래서 언제는 어제 영화가 그렇게 무서웠구나.
얘기를 해서 소유주하고 연결을 갖다 시켜주면은 뭐 얼마에 고쳐주겠다.
<laughs>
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하여튼 내일 면사무소에다가 얘기를 좀 드릴게요, 우선.
우리,
우선은 여러 가지 상황을 생각을 해보죠.
에? 그거 뭐야?
회오리 마스터.
이쪽으로.
아! 이거야? 이거야?
저 집?
어.
저 집이요?
나 십이 단계임.
저 불빛 아니에요?
야, 너 혼자 치사하게 그 정도 하면 어떡하냐.
나 어제 한 거야.
나 영인데.
저기 움직이는 불 하면 사람이 있더란 말이야.
나 체크포인트만 밟고 도전.
우선 가서 한번 보자고요. 어? 지하에 저거 말씀하신 건가? 여기서.
나 지금 한 번도 안 떨어졌다. 아! 회오리 싹 보수네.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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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제 노란색.
어, 저 뭐야? 네.
나 빠르게 나가고 있다.
보니까
너?
네?
나 거의 반까지 왔네. 나 십오. 저 뭐야?
누군가 여기 끼다가 좀 이후에 만드는 것 같습니다. 확실해?
깬 사람이 없는 달.
오!
깬 사람이 없는 달.
안녕하세요, 사장님. 오! 이거 불이 뭐야?
그럼 나도 간다.
여기 폴리스 라인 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 관계자 외에는 더 들어가지 마세요.
깬 사람 없는 다.
미션 클리어.
여기는 초보자 쌉 가능이래.
모두의 즐거움 엠비씨
응?
어디?
나 일
에브리원.
이거야?
단계.
김유비의 타워 그룹인데 나는.
어, 그거 맞아.
응? 안 되는데?
그냥 관광 말고 체험하는 여행, 그 지역의
회오리야 이것도?
아니, 이거 회오리 아니야.
현지인과 함께하세요. 노트르담 대성당을.
응, 점프하는.